나와서 하세요. 자, 일단 너무나 귀엽기도 하지만 노래 부를 때는 저는 사실 그 후배들한테 그런 마음 들기 쉽지 않은데 존경하는 마음이 들 정도로 노래에 빠져서 혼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노래 실력 갖고 있는 분을 모셨습니다. 1부 마지막 분, 아우, 정다경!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경!
정다경입니다.
소리 질러!
자, 다 같이 자, 자, 자. 좋아 좋아 좋아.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잠이 안 되지. 원한다는 우리가 원한이지. 환상의 원한이지.
나와서 하세요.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다경이 좋아.
<laughs>
아, 다시 한번 박수 주십시오.
네.
꽃다발.
아, 반갑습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줄줄.
야, 네, 어머머머, 줄, 네, 어머머머, 어우, 정다경 씨, 네, 어유, 야, 네, 어이구, 네, 네, 아우, 네, 네, 네. 아, 사진이요. 네. 아, 저쪽으로요.
아니, 아, 이쪽으로요? 어우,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같이 다 같이 한번 찍어볼까요, 그러면?
예, 공연 중에 이런 건 처음인데.
다 같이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소리 질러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자,
자, 흔들어 주세요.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일석이조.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동영상도 찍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예. 아, 네, 네.
아니, 감사합니다. 아니, 원래 <laughs> 아니, 원래 재능 나눔 콘서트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형님이라고 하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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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다 있는 거예요?
아, 그것도 그건데 원래 꽃다발이 하나인데 지금까지 많아봐야 두 개였는데 넌 세 개를 받았어.
아, 진짜요? 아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역시 다경이에요.
아유.
정다경 씨가 미스트롯 원 멤버죠.
네, 네.
그때 결승까지 올라갔었죠.
그때, 네, 네, 맞습니다.
4위. 내 마음속엔 1위.
아, 와!
소리 질러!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자, 꽃다발 좀 들어드릴까요?
아, 그러면 됐죠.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팔운동 좀 했었어야 되는데 무겁네, 생각.
그러니까 잘 지냈어 그동안?
네, 잘 지냈어요, 갑자기.
예, 그러니까 사실 저하고 그때 공연도 준비했었고, 그래서 그냥 방송에서 만난 친구보다는 이 친구의 어떤 그 노래라든가 자기 인생에 대해서 되게 열정을 담은 모습을 많이 봐서 제가 동생이지만 상당히 존경을 하고 있는 동생 중에 하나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생긴 것도 저하고 비슷하게 생겨갖고 <laughs> 그렇단 얘기죠. 내 맘속에 그냥. 자, 오늘 너무 예뻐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 노래 어떤 노래 준비했어?
마지막 노래 듣기 전에 제가, 예, 여기 이제 제가 이렇게 소년소녀 가장 나눔 재능 기부를 하러 왔는데요.
한 말씀. 네.
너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다음에도 또 이런 자리가 있다면 제가 또 이런 작은 재능이나마 이렇게 기부가 될 수 있다면 다음에도 기쁜 마음으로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야, 너무 착하죠? 아, 내가 아들 있구나. 아들이 넷.
아들 4살이라 안 되겠구나.
4살. 네.
<laughs> 아, 마음도 너무 예쁘고 노래도 너무 잘 부르고 예쁘고 너무 착해요.
감사합니다.
예.